안녕하세요. 쑤기쑤기입니다. 20대 국회 기억해야 할 국회의원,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언제나 정치권에서는 부정부패와 비리 척결을 이야기하지만 여전히 부정하게 거액의 돈을 받거나 아니면 선거 때 부당하게 돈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기억해야 할 국회의원은 불법 정치자금, 돈 때문에 의원직을 상실한 국회의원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만 원부터 무려 11억까지 의원직을 상실한 국회의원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주거나 받은 돈의 금액은 상당했습니다. 우선 가장 많은 금액, 무려 11억 8,100만 원을 지역 정치인들과 사업가들로부터 받고 의원직을 상실한 자유한국당 출신 경기 용인시갑 이우현 의원입니다. 이 의원은 수사가 시작되었을 때 모두 보좌관이 한 일이기 때문에 본인은 모른다고 혐의를 부인했지만, 하지만 대법까지 간 판결에서 혐의가 입증되었고 징역 7년과 벌금 1억 7천만 원을 선고받고 지난 5월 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 이 의원은 2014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역 정치인 등 19명에게 공천 청탁을 명목으로 돈을 받았었는데요. 이 증거인멸을 위해 대포폰을 사용한 정황도 밝혀졌습니다. 2015년에 이 의원이 좌파 종북과 보이스피싱에 악용된다면서 대포폰 금지 법안을 발의했었는데요. 전형적인 내로남불이죠. 다음은 2억 원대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자유한국당 출신 경남 밀양, 의령, 함안, 창녕, 엄용수 의원입니다. 이 엄 의원은 2016년 총선 투표일을 앞두고 지역의 선거사무소 책임자였던 안 아무개 씨로부터 불법 선거자금을 1억 원씩 두 차례에 나눠 받은 혐의로 기소되었고 지난 11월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받아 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 이 2억 원대의 돈을 비슷한 형태로 부당하게 사용하고 의원직을 상실한 두 명의 의원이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출신 강원, 홍천, 철원, 인제, 양구, 화천의 황영철 의원과 경남, 통영, 고성, 이군현 의원입니다. 이 삼선 의원인 황영철 의원은 2008년부터 2016년까지 무려 8년 동안 2억 3천만 원의 보좌진 급여를 빼돌려서 지역구 사무실 운영비로 쓰고 경조사 명목으로 지역구 군민에게 300만 원을 기부한 혐의가 입증되어서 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 이 4선 의원인 이군현 의원도 2007년부터 2015년까지 무려 8년 동안 2억 4천만 원의 보좌진 급여를 빼돌려서 지역 사무소 운용비로 쓴 사실이 밝혀져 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 이 월급 많이 받는 보좌관이 자발적으로 낸 돈이라고 항변했지만 무려 8년 동안이나 부당하게 자금을 운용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 다선 의원들이 오랜 시간 관행이라는 이름으로 부당하게 거액의 돈을 운용한 것이 늦게나마 밝혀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2억 8천만 원의 돈을 무상으로 빌렸다가 갚지 않아서 사기죄로 고소를 당하고 결국 이 빌린 돈의 이자가 불법 정치자금으로 인정돼서 의원직을 상실한 자유한국당 출신 경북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 이완영 의원도 있습니다. 이 의원은 국회의원이 되기 전 감사원에 재직할 때 뇌물을 받은 혐의가 밝혀져서 스스로 사표를 낸 전력이 있기도 한데요. 2013년에는 피감기관인 산업인력공단의 돈으로 해외 출장 중 현지 관광을 했던 사례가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자신은 억울하다면서 자신을 고소한 군의원을 맞고소했지만 애초에 공금 사용의 원칙이 분명하지 않았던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먼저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무려 국가기관에서 1억 가까운 돈을 받아 의원직을 상실한 자유한국당 출신 경북 경산 최경환 의원입니다. 최경환 의원은 박근혜 정부 당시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으로 재임하면서 국정원의 특활비 1억 원을 받은 혐의가 밝혀졌습니다. 의혹이 사실이라면 동대구역 앞에서 할복이라도 하겠다는 얘기를 했지만 결국 사실로 밝혀져서 징역 5년, 벌금 1억 5천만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예산 증액을 해달라고 하면서 돈을 준 국정원도 그리고 받은 최경환 의원도 액수와 관계없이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웠던 것을 뼈저리게 반성해야 합니다. 이 부산 LCT 게이트에 연루된 자유한국당 출신 부산 해운대 을 배덕광 의원은 이 대법 선고가 나기 전에 본인이 스스로 사퇴하긴 했지만 결국 재판에서 현금 5천만 원, 2,700만 원의 주대 및 유흥 접대비, 950만 원의 후원금, 350만 원의 양복 상품권, 총 9,100만 원에 가까운 금액을 다양한 형태로 받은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 해운대 구청장을 압박해서 LCT 인근 도로 확장 문제와 사업의 각종 인허가를 도와달라는 청탁 명목이었는데요. 이 드라마에서나 봤을 법한 장면인데 실제로 일어나고 있었다는 사실이 새삼 놀랍습니다. 이 억대 비리로 의원직을 상실한 국회의원은 주로 자유한국당 출신인데요. 20대 총선을 앞두고 3억 5천만 원의 공천 헌금을 받은 혐의로 국민의당 출신 전남 영암 무안 신안의 박준영 의원도 있습니다. 본인의 돈을 써서 의원직을 상실한 의원들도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출신 충북 제천시 단양군 권석창 의원과 20대 국회에서 가장 먼저 의원직을 상실한 자유한국당 출신 김종태 의원입니다. 김종태 의원은 20대 국회의원 선거 당시 부인이 선거를 도와달라고 하면서 당원과 수행원에게 1,500만 원의 돈을 건넨 사실이 밝혀져 의원직을 상실했고, 권석창 의원은 지역구 경선을 앞두고 선거 전부터 구민들에게 64만 원 상당의 음식을 제공한 혐의, 지지자에게 불법 정치자금 500만 원을 받은 혐의로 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 지금까지 의원직을 상실한 14명의 국회의원 중 액수가 크건 작건 돈을 쓰거나 받아서 의원직을 상실한 10명의 국회의원은 대부분 자유한국당 소속 국회의원입니다. 이 자유한국당 의원들에 대한 의원직 상실이 계속되다 보니 지난 6월 나경원 원내대표는 이 문재인 정권 들어 우리만 잡아간다, 재판 과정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라는 주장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런 문제 제기보다 왜 자유한국당 의원들만 유독 돈과 관련된 비리 의혹이 제기되고 확인되는지 살펴보는 것이 먼저입니다. 심지어 아직 재판이 확정되진 않았지만 불법 정치자금 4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1심 유죄 판결을 받은 홍일표 의원, 이 국정원 특활비를 여론조사 비용으로 써서 재판 중인 김재원 의원도 모두 자유한국당 출신입니다. 21세기가 시작된 지 벌써 20년이 다 되어갑니다. 아직도 정치권에서 여러 청탁을 이유로 돈을 받거나 선거를 이유로 많은 돈이 부당하게 움직이는 일은 내년 총선에서는 다시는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